전능하신 천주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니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망의 주인을 감옥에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사람과 죽은 계신 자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공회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곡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끝까지 낮추어 순종하신 예수님을 본받아 충실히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느님 아버지께 정성을 다하여 기도합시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빛이신 주님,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를 이끌어 주시어 이 세상에서 갈 길을 잃고 절망하는 이들에게 주님의 빛을 비추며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주는 참된 길잡이가 되게 하소서.
사회 정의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정의로우신 주님, 부정부패의 유혹이 곳곳에 도사리고 있는 우리 사회를 굽어 살피시어 모든 이가 주님의 정의를 되새기며 깨끗하고 투명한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최선을 다하게 하소서.
예비 신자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영원한 목자이신 주님, 주님의 자녀가 되도록 교회에 불려주신 예비 신자들이 신앙의 진리와 교회의 가르침을 충실히 믿고 따르며 마침내 세례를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본당의 사도직 단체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사랑과 일치의 주님, 본당의 모든 사도직 단체에 강복하시고 그 구성원들이 믿음과 사랑으로 하나 되어 서로 배려하고 화합하며 본당 공동체의 발전에 이바지하게 하소서.
오 하느님 아버지, 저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찬을 위한 빵과 포도주 봉헌이 있겠습니다. 앉으시겠습니다. 봉헌성가 오백십삼 번을 부르시겠습니다. 다음 성가 이백십삼 번을 부르시겠습니다.
일어나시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을 찬미와 영광 되고 저희와 온 교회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독생 성자의 수난으로 저희를 용서하소서. 저희 공로로는 주님을 용, 주님의 용서를 받을 길이 없사오니 성자의 희생을 보시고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빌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아버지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어 구원의 길이옵니다. 죄 없으신 그리스도께서는 저희 죄를 위하여 수난하시고 부당하게 단죄를 받으셨으며 십자가의 죽음으로 죄를 씻으시고 부활하시어 저희를 구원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모든 천사와 함께 저희도 주님을 기리며 축제의 기쁨을 소리 높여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순간이 다가오자 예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모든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 일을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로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영혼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소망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보니파시오와 요한 세례자와 모든 성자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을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 빛나라 얼굴을 비옵게 하소서. 저희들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예수님께 친히 가르치신 기도를 다 함께 정성 들여 노래합시다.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일찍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주님은 항상 여러분과 함께 서로 평화 인사를 나눕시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게 하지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가 곧 나으리이다. 영성체성. 아버지, 이 잔이 태어날 수 없는 것이라서 제가 마셔야 한다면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성체성가 백칠십칠 번을 부르시겠습니다.
다음 성가 백육십 번을 부르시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창헌금이 있습니다. 사순절 동안 단식한 몫을 이창헌금으로 봉헌합니다.
네, 이창헌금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창헌금은 교구로 다 보내집니다. 여러분 정성에 감사드립니다. 주보에 나와 있는, 어, 성주간 전례, 또 인류 구원의 위대한 신비 다음 주일 부활대축일, 이 강론 중에 말씀드렸지만 한 주간을 성주간, 거룩한 주간이라고, 어, 우리가 우리 전례 중에 중심이고 어, 가장 핵심적인 전례가 펼쳐집니다. 한 주간 오늘, 어, 주님 성